오늘은 광려산 정상 예언자 왕원에서 시작합니다. 전편에서 도전 모드 5단계까지 클리어하고 드디어 2차 전직 시켜줬습니다. 2차 전직은 당연히 중남으로 전직했습니다. 중남이 허벤이고 허벤이 곧 중남이니까 풍속성 데미지 증가도 있고 스킬 쓰면 저항 10 감소까지 있어서 허벤이랑 찰떡궁합입니다. 대만도 선택지가 있기는 합니다. 태왕섭 승전국이 거의 대만이 고정이기 때문에 승전주가 필요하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아니 근데 다른 서버들은 중국 승전국인 경우가 많은데 태왕섭 허벤들은 다 뭐하는 건지 토벌전 좀 하십시오. 물론 저도 뭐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좀 어쩔 수가 없는 게 어차피 내가 있든 없든 영향력이 거의 없으니까 가봤자 좀 시간 낭비다. 근데 이런 생각하는 애들이 최소한 10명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애들만 다 모아도 승전국이 될 수 있는데 이게 뭐 죄수의 딜레마처럼 다른 9명이 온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냥 안 가고 말지 이 생각으로 그냥 계속 대만만 꿀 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태왕섭에서 토벌전 컨텐츠 좀 살리려면 그냥 강제징용해야 돼요. 접속한 유저들 그냥 싹 다 모아야 돼. 그래야 컨텐츠가 돌아간다. 대한민국 군인이 지금처럼 뭐 강제징용이 아니라 모병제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미 각 가정집마다 가족 사진 대신에 이제 수령님 사진 걸어놔야 됩니다. 대한민국 망해요. 우리 민족성 자체가 강제로 시켜야 말 듣는 좀 민족이라 풀어주면 안 됩니다. 요즘 MZ리얼들 보십시오. 오냐오냐 키워놨더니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설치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토요일마다 강제로 토벌전 참여하고 참여 인원은 뭐 12시간 200% 경밴 요런 거 보상만 해줘도 뭐 불만 안 생기지 않을까. 중남 대만 말고도 인도 남자도 허벤으로 좋습니다. 땅 속성 딜러라 아무 속성이나 NTR 할 수 있으니까 거상 속 alpha male이다. 근데 특성 스킬 한 개를 찍냐 못 찍냐에 따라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서 최소 260은 찍고 나서 고려를 해봐야 될 상황이다. 중남 스탯은 올 힘에 천하장사까지 먹어주고 특성은 저항각 10%를 해주니까 기합 먼저 찍어주고 나머지 공진각 데미지 올려주는 충격 5개 찍어주면 됩니다. 바로 사냥 투입해서 중남 써봤는데 생각보다 좋은지는 별로 체감이 안 된다. 물론 특성 다 안 찍은 것도 있고 광려산 몹들이 좀 족밥이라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당장에는 뭐 여동빈이랑 다를 게 뭔가 싶네요. 근데 이제 체감이 안 된다, 좋은지 모르겠다 하는 것들 특, 반대로 없어지면 역체감은 또 좆된다. 화질 같은 것도 1080 화질이랑 뭐 720 화질 뭐 다를 게 뭐냐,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하고 1080에서 720으로 다시 낮추면 갑자기 화질 모자이크 된 것 같죠. 노홍철이었다가 갑자기 유재석으로 바뀌는 마법이 일어납니다. 중남 역시 당장에 좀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후에 국적 바꾸느라 뭐 중남을 못 쓰게 되면 역체감이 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지금 중남이 생겼다고 한들 사실상 사냥터가 바뀌진 않습니다. 물론 온몸 비틀기, 뭐 손목 쥐어짜기 하면서 각사문까지 진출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도전 모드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좀 온몸 비틀기나 힘쓰면서 사냥하고 싶지가 않다. 그냥 편하게 내빼놓고 사냥하고 싶어요. 어릴 때나 뭐 20살 때 여행을 가도 배낭 하나 메고 전국 일주하면서 무전취식도 했다가 몸이 고생하면서 여행을 할 수 있었는데 뭐 이제 30 넘어가니까 그냥 편하게 베트남 황제 여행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싶다. 물론 쌀국수 말하는 겁니다.
돈 나가는 용병들 뽑을 때마다 말이 나오긴 하는데 이제 무자본 아닙니다. 맹획 뽑을 때까지만 해도 무자본이었는데 그 이후에는 현금 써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무자본 카테고리에 넣어놨냐? 재생 목록이 이제 한둘이 아니라서 여기서 더 만들면 좀 더러워질 것 같아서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닥치고 보세요. 그리고 좀 무자본이라고도 좀 할 수도 있지. 요즘 뭐 여자애들 쌍꺼풀 수술 수술이라고 합니까? 그냥 이거 뭐 성형이 아니라 시술이다 이러지. 이거는 뭐 과금이 아니라 좀 도움 좀 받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하도 이런 걸로 태클이 많으니까 아우 머리가 아파요 그냥. 어쨌든 코끼리 만들어야 하는데 들어가는 봉돌이 90개, 봉서가 6개, 증서가 4개가 필요합니다. 오로지 돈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놈이라 만드는데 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근데 작년에 현무섭에서도 코끼리 만들 때 이 새끼들 돈에 미쳐서 이런 짓까지 하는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올해는 그냥 돈만 들어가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를테면 뭐 코끼리 만드는데 며칠 동안 퀘스트를 깨가지고 뭐 재료를 모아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냥 솔직하게 돈만 주면 만들어 드립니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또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생각이 좀 바뀌었나 봐요. 예전에 가을 동화에서 뭐 원빈이 사랑 뭐 이제 돈으로 사겠어 이 말을 했었는데 어릴 땐 저게 무슨 개 족바는 소리지? 말 같지도 않은 대사가 다 있냐 생각을 했었는데 요새는 그 말이 좀 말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자 만나겠다고 뭐 무슨 데이, 투투데이, 100일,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이런 것들 다 지키면서 신경 써야 되고 매일 문자 하면서 전화하면서 오늘은 뭐 했다, 군 시절 뭐 행복한 중대장도 아닌 것이 일거수일투족 다 보고 하는 게 너무 귀찮아졌습니다. 그냥 서로 각자의 시간을 갖다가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만나서 얘기하고 놀러 가는 게 좋지 옛날처럼 그렇게는 못하겠다. 그러니까 그냥 심플하게 얼마면 돼 이 말이 이제는 좀 공감이 된다. 그래서 돈만 주면 컨텐츠는 할 수 있게 해주는 새끼, 컨텐츠 지읍 박아도 가차는 만들지 않는 새끼, 그렇다고 미운 마음이 사라지지는 않는 새끼, 찬익 새끼. 오늘도 찬익훈의 장수를 좀 기원하면서 욕 한 바가지 좀 시원하게 받고 갑니다. 아, 씹새끼. 북클라 이용해서 사국가에 필요한 몬스터들 모두 만들어줬고 3클라 벼락술사로 이동해서 쩔경 먹여줬습니다. 그리고 100레벨까지 키워주고 인도로 이동해서 몬스터들 전직시켜줬습니다. 전에도 말한 좀 기억이 나는데 몬스터 전직 한 곳에서 좀 전직할 수 있게 해주면 되는데 그렇게 안하고 이렇게 조련소를 퍼뜨려 놓은 이유? 인도 나라 크게 만들어 놨는데 막상 컨텐츠로 채워놓기는 힘들고 그럴 능력도 못 되고 그렇다고 고생해서 만든 거 어떻게든 좀 유저들이 이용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전직할 수 있는 조련소 퍼뜨려 놓고 유저들 똥개 훈련 시키는 거예요. 그냥 산책 좋아하는 강여공 말고 누가 이런 걸 좀 좋아하겠습니까? 어쨌든 고생고생 하면서 몬스터 전직시켜줬고 상위 전직 수색병, 티아메트, 황소인간까지 바로 만들어줬습니다. 이것도 계속 얘기하지만 봉돌 들어가는 몬스터들은 바로바로 합체시켜주는 게 제일 효율 좋습니다. 코끼리도 결국에는 부동명왕 재료기 때문에 부동명왕 뽀텟을 생각해 봤을 때 몬스터 단계의 레벨 뽀텟은 굉장히 좀 미미하다. 그리고 몬스터 전직이나 합체는 반드시 본캐로만 하십시오. 수색병, 티아메트, 황소인간은 좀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실수로 이제 부클라에 만들어 놓으면 진짜 피눈물 납니다. 강제로 코끼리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됩니다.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본캐로만 전직을 시켜주고 합체까지 시켜주시면 됩니다. 만들어 놓은 삼형제는 배관기에서 사냥하면서 쩔경으로 190레벨까지 찍어줬고 코끼리로 합체시켜줬습니다. 수색병이나 여기까지는 다른 국적에서도 고용이 가능하지만 코끼리 합체할 때는 인도 국적이나 2차 전직이 돼야지만 가능하니까 이거 참고해주고, 저는 이제 인도 귀서 먹는 게 아까워서 미리 2차 전직을 해둔 겁니다. 들어가는 비용 대략 잡아서 130억. 이거 참고하라고 이런 거 정리를 해두기는 하는데 데이터 쪼가리 만드는데 40만원을 태운다는 걸 눈앞에서 확인을 하니까 현타가 좀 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비용 생각하면 못하게 됩니다. 그냥 안 보고 해야 돼요. 어찌됐든 만들려고 한 지 이틀도 안 돼서 코끼리 만들어줬고 코끼리 실전 투입도 할 수 있게 상아까지 바로 구입해줬습니다. 태왕섭이라서 머뭇머뭇 되다 보면 또 막차 놓치게 돼 있습니다. 살 수 있을 때 좀 사놔야 마음이 편해요. 41억에 상아 구해줬고 마찬가지로 부동명왕 재료 역시 까먹기 전에 미리미리 구해줬습니다. 각성석, 검기결, 작당속, 영겁의 뿔, 족쇄 달린 송곳니, 힘근까지 전장 잔액 14억까지 녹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코끼리 뽑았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다음 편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